I ain't going down, down with you. If you're going downtown, get you someone new.
안녕하세요, 빠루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구입한 이 네이쳐하이크 펠릿난로의 리뷰를 해볼 텐데요. 제일 처음으로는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먼저 볼게요. 보시면은 난로 본체가 이렇게 있고, 연통은 삼십 센티미터짜리 네 개가 포함되어 있고, 난로에 부착할 수 있는 받침대 하나와 화상을 방지하기 위한 이런 손잡이, 그리고 재를 청소할 때 쓸 수 있는 이 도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사이트나 이런 데서 나오지 않는 디테일한 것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제일 먼저 이렇게 상단이 열리게끔 되어 있거든요. 뚜껑을 열어보시게 되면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고 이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최초 연료가 이쪽으로 투입돼서 한 바퀴 돌아서 연소되고, 이 부분에 연통이 설치되는데 어, 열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사용해서 좀 지저분하기는 한데, 이렇게 강화유리도 이 부분에 나사를 풀게 되면 강화유리를 손쉽게 탈착할 수가 있거든요. 유리도 세척하기 간편하고 이 부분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공간으로, 이 난로 안 공간으로 이 연통들이랑 연료통을 분해해서 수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나마 있는 것들을 수납을 잘 해서 이동할 때 조금이나마 편리하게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유리를 이렇게 유리를 쉽게 탈착을 해서 안쪽을 청소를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배송받았을 때 이 유리가 없어서 너무 당황했었거든요. 이 난로를 완충할 수 있는 완충재 뒤편에 열리게끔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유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거기서 유리를 잘 꺼내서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Oh, baby, and call it love. So save me your excuse.
이번에는 연료통을 한번 살펴볼게요. 연료통은 이렇게 조립식인데 나사가 굉장히 많죠. 나사가 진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이걸 분해하면은 이 난로 안으로 다 적재가 되거든요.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만 느슨하게 풀어주고, 뭐 물론 요 두 가지, 두 개는 나뉘어져 있어서 이 나사들은 풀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요 두 개의 통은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이 나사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따로 보관하지 않고 여기에 다시 결합해 놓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우후. 이렇게 어느 정도 나사를 풀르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이 큰 구멍으로 그대로 뺄 수가 있어요. 이쪽도 풀어주시고, 당겨서 아이고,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바스켓이 다 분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쉽게 분해가 되죠. 연통 두 개를 이 안으로 넣고, 펠릿을 연소하는 이 부분은 이 아래쪽 재받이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재받이로 들어가서 이렇게 수납해 주시면 되고요. 요 나머지 부품들은 이 안에도 집어넣고 오븐에 있는 공간에 수납이 됩니다. 안타깝게도 이렇게 나사 부분이 꽉 들어가지가 않아서 여기 나사는 풀어줘야 돼요. 분실하지 않게 나사는 이 안에 넣어 주시고요. 두 개만 이렇게 해서 안으로 잘 넣어 주시면 이렇게 잠겨서 이렇게 뚜껑까지 닫고 요 부속품들이 이 안으로 다 들어가죠. 측면에 설치하는 받침대인데요. 이 받침대도 이렇게 포개집니다. 그래서 이대로 이동하실 때 이동하시면 되고, 그래서 아래쪽에는 다리가 있어서 바닥에 그대로 두고 이렇게 바닥에 그대로 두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게 무거워서 <laughs> 들었다 놨다 하는데 힘드네요. 그냥 다리를 접고 접어서 테이블 위에 두고 쓰셔도 됩니다. 단, 이 아래쪽까지 너무 뜨거워지니까 테이블에서 쓸 때는 꼭 방염포를 깔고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외형은 이렇게 양쪽으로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가 편하고요. 오븐에 온도계가 있어서 오븐을 사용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이 오븐의 내부의 온도를 조절하는 거는 이 오른쪽에 이 댐퍼 부분 이쪽으로 열기를 조절하면서 이 오븐 내부의 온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쪽이 연소할 때 필요한 댐퍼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닫아 주실 수 있고요. 아우, 뻑뻑해. 열 때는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뜨거우니까 이 부분은 손, 맨손으로 만지시면 안 돼요.
할 일 없이 나 방황하네. 숨을 뱉어봐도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아. 텅 빈 유리 속에 갇혀있는 것만 같아. 지금은 너무나 달라.
불인데? 불길이 어마어마하다잉? 이번에는 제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일단 난로의 무게는 십육 점 육 킬로그램로 어, 제법 무게가 나갑니다. 아무래도 연료통도 있고 하다 보니까 무게가 상당하고요. 어, 연료통에는 오 킬로그램의 펠릿이 들어가고 최대 연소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십 킬로그램의 펠릿 포대를 사면 최대 이십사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연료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높이는 다리를 폈을 때 연통 포함 백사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가격은 삼십만 원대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구매 대행에 주문을 했었는데, 음, 중국의 코로나 현지 사정으로 이월 중순 이후에나 받아볼 수 있다고 해서 급하게 취소를 하고 알아보니까 국내에도 재고를 갖고 있는 회사가 다행히 있어서 거기에 주문을 따로 넣어서 빨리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 커. 써지는데? 장점으로는 굉장히 따뜻하고 열 효율이 좋았고요. 어, 펠릿을 오 킬로그램 정도 채워놓고 여섯 시간을 연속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번거로움이 없이 편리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화목난로하고는 다르게 뭐 연기 냄새가 안 나서 저 같은 경우는 깔끔해서 아, 좋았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뭐 이렇게 오븐 기능도 있어서 색다르게 다른 캠핑 요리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담인데 요리를 하고 그냥 방치해 놨더니 안에서 그 기름기 이런 것들이 난로를 사용하는 동안 다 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세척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오븐 사용이 끝나시면은 바로 청소를 해서 저 같은 낭패를 겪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무엇보다 정말 좋았던 점은 연료를 이렇게 한번 충전하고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이중 연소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연통의 그 뜨거움이 연통까지는 쉽게 가지 않아서 화재의 위험성으로부터 조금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한번 연료를 채우면 한동안 느긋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 아, 혈기.
단점을 얘기해 보자면 매번 조립을 해야 된다는 까다로움이 있을 수 있고요. 그 이런 모든 사용하는 개폐구들이 뻑뻑해서 힘들었어요, 사용하기가. 이렇게 왁구가 잘 안 맞게 열게 되면은 껴버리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때는 이 난로도 뜨겁고 장갑을 껴도 손이 뜨거워서 난처하기도 하고 사용하면서 그런 불편함을 조금 겪었습니다. 제 텐트는 크지 않아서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었는데 아마 큰 텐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연통을 추가로 구매하셔야 할 거예요. 뭐 백사십사 센티미터 정도니까 상당히 짧은 편이죠. 그래서 연통 추가, 연통을 추가로 구매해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다는 거, 그것도 단점으로 뽑을 수 있겠고, 그리고 화력 조절이 저는 좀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댐퍼를 다 닫아도 어, 불길이 약해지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화력 조절이 쉽지가 않았고, 어, 불길을 뭐 섬세하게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주 오래전인 것만 같은 오늘 하루 아무 일 없다는 듯한 너의 말.
이렇게 오늘은 이 펠릿난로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아마 남은 겨울 동안은 시간 되는 대로 열심히 들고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또 겨울의 캠핑이 진짜 매력적인 계절이잖아요. 어, 재밌는 캠핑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뭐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이 있거나 리뷰를 남겨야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제품이 또 있다면 다시 이렇게 리뷰 영상으로도 찾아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빠루였고, 여러분 즐거운 캠핑 되세요. 빠루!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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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I just wanna have fun. Come and pick me up, meet me at the spot. Up all night to the sunrise. Pop back cool, get ready for the ride. Gonna feel good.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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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Gonna feel good.